자, 기초풀이 영상 해보겠습니다. 여기가 할 게 좀 많아서 차분히 잘 따라오세요. 이제 거의 기초풀이 안 봐도 되는 친구들이 이제 늘고 있어. 안 봐도 뒤져서 하면 되거든. 그 요령이 없어서 그런 거였는데 사실은 요거를 뒤져서 보고 하는 것보다 외워서 하는 게 더 좋지. 아무래도 그치? 자, 여기서부터 볼까요? 여긴 자습서예요. 자습서 84쪽입니다. 자, learn Chinese죠. Chinese 찾아 쓰세요. Chinese가 어딨나? 자, 이거 Chinese를 못 찾는다? 이게 더 문제예요, 사실. Chinese를 보고도 Chinese가 인지도 모른다 이러면 정말 심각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요거를 풀 때, 앞에 어디 보면 돼요? 우리 앞에 계속 보던 데 있죠? Chinese를 보고 못 찾으면 정말 심각한 거. 76쪽이죠? 자습서 76쪽을 이쪽은 전부 다 참고하면 되겠습니다. 자습서 76쪽. Learn Chinese, 중국어, 중국어를 배우다. Practice the guitar, 기타를 연주하다. Practice the guitar 찾아 쓰시고 Join a ski camp, join 참여하다, 참가하다, a ski camp 요거를 찾아 쓰세요. 자, 내용에 어울리는 그림을 고르라고 했습니다. 자, 이거 What will you do this Saturday? 토요일에도 뭐 할 거니? I will read science books. 과학책 읽을 거래요. 자, 과학책 읽는 그림을 골라서 기호를 쓰세요. 자, 2번에 내일 뭐 할 거니? I will take a dance class. 춤 수업 들을 거래. 막 춤추고 있는 애 있잖아. 기호 쓰세요. 그 다음 3번에 I will visit many museums. 박물관을 많이 많이 방문할 거래요. 그 다음 I will learn Chinese. 4번에는 중국어 배울 거래요. 자, 그림 찾는 거 너무 쉬웠죠? 그 다음에 What will you do this? 이거 뭐 말하는 거죠? Weekend네요. 주말이네요. 주말. 이제 달력에서 그 주말 부분이니까 What will you do this weekend? 그래서 I will, 여기 will 쓰고 I 다음에 will 쓰고 will join a ski camp 쓰면 되겠죠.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이건 진짜 완전 거저먹기다. 위아래 그냥 똑같이 쓰면 돼. 위아래 2번은. 그쵸? 자, 그래서 여기를 풀었겠죠? 자, 6번 한번 볼까요? 6번을 한번 도와줘야 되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 6번이 빈칸이 나오면 일단 딱 별표하고 그냥 넘겼죠. 자, 민주, can you speak Chinese? 너 중국어 할 수 있어? No, I can't. I will learn Chinese during winter vacation. 나 중국어 배울 거야. I will learn Chinese. 중국어를 배울 예정이야. Chinese during winter vacation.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언제? 겨울 방학에. 자, 그 다음에 답을 말해줬죠. 7번 같은 거. 7번에 그림을 골라다 쓰면 되죠. 자, 7번에 남자애가 나는 science book 읽을 거야 라고 했어. 그랬더니 여자애가 I will take a dance class. 댄스 클래스 춤 수업 들을 거래. 자, 집중만 잘했으면 얼마든지 할 수 있었던 문제고요. 자, 10번 볼까요? 10번 어려웠네요. 10번. Somi, what will you do this weekend? 이번 주말에 뭐 할 거니? I will read science books. 자습서 76쪽 보세요. Somi will read science books this weekend까지 써야 돼요. This weekend. 다시요. 한 번 더. Somi will read science books this weekend. 여기가 weekend가 들어가야 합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11번도 어려운 문제여가지고 대화가 자연스럽지 않은 거, 뭐 이렇게 물어봤는데 너 뭐 할 거냐고 물어봤는데 하나만 했다라는 방문했다 이렇게 과거로 나온 게 있었어. 아, 다시 한번 돌려보면 좋긴 한데 다 불러줄 수가 없어서 조금 애매하네요. 자, 그 다음에 여기로 보면은 15번 볼까요? 15번에 겨울방학 동안, 그죠? Winter vacation이니까 겨울방학이죠. 겨울방학. 한국말로 쓰는 거. 겨울방학 동안 진아는 visit many museums. 뭐 할 거야? 진아는 아니구나. 진아는 여기 먼저 여기 있네요. Join a ski camp가 이게 진아 거예요. 스키 캠프에 참여할 거고 벤이 many museum을, museum 뭔지 알죠? 방문할 거래요. 그 다음에 16번에 보면은 I will learn Chinese this winter. 나는 이번 겨울에 중국어 배울 거야. 그랬어. 어디 들어가는 게 알맞겠어? 내 친구 첸은 여기서 그는 누구니? 그는 내 친구 첸이야. 그는 중국에서 왔어. 헉, 중국? 너 중국말 할 수 있어? 그래서 한 이쯤에 들어갈 것 같은데. 아, 아니네. 나 못하지. 나 못해. 그리고 나서 나 중국어 배울 거야. 첸인 친구는 어떻게 됐을까? 그게 더 신기하네. 17번. 너 내일 뭐 할 거야, 제이나? I will take care of. Take care of는 뭔가 돌보아 주는 거예요. 데이비. 그는 아파. He is sick. 그는 아프거든. David, I will am <laughs> 너무 이상하네요. I will be 해야 됩니다. I will be your mother and friend. 데이빗은 내가 너의 엄마와 친구야. 이거 무슨 내용이에요? 친구가 되어준대. 그래서 will 다음에 비동사가 와야 돼요. 자, 그리고 문제가 좀 빠른 바람에. 자, 그 다음에 어머나. 선생님 잘못 눌러가지고 휙 넘어가 버렸네. 미안. 다시요.
여기다, 여기다. 18번에 배열 불러줄게요. 너 이번 주말에 뭐 할 거니? I will take a dance class. I will take a dance class. 이렇게 됩니다. 자, 나는 기타를 연습할 거야 하는 거는 I will practice the guitar. 이거 26쪽, 아, 76쪽, 자습서 76쪽 보세요. I will practice the guitar 이렇게 되죠. 자, 기말평가에서는 이제 막 앞에 거가 내용이 막 다 섞여 있어가지고 잘 들어봐야 돼요. 근데 거의 듣기였어가지고 6번부터 볼까요? 6번에 보니까 이제 우리 지도 찾아가는 거 했었잖아요. 6번에 보니까 go straight one block, one block 가래, one block. And turn left, 왼쪽으로 돌으래. It's next to the zoo. 동물원 옆에 있대요. 어허, 뭘 말하는 건지 알겠다. 우리말로 써야 됩니다. 거기 영어로 적혀 있는데 그대로 쓰면 안 돼요. 우리말로 해석 못하면 안 됩니다. 큰일 납니다. 그 다음에 자, 2번. 2번은 go straight two blocks. Two block 가래. 그 다음에 and turn right. 오른쪽으로 돌으래. 그 다음에 it's on your left. 당신의 왼쪽 편에 있습니다. 아하, 뭔지 알겠다. 그거를 영어로 쓰면 안 되고 한국말로. 자, 7번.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했어요. What will you do this weekend, 주원? 주원아, 너 이번 주말에 뭐 할 거니? I will practice the guitar and take a dance class. 기타 연습하고 춤 수업도 듣는데. 무슨 연예인인가 봐. 연예인 준비생인가 봐. 자, 그 다음 8번이요. Excuse me, where is the library? 그랬어요. 도서관이 어딥니까? 도서관에 가려면은 딱 봐봐. Two block 가야 되잖아요. 일단 여기가 도서관이잖아요. Two block 하고 turn left 한 다음에 it's on your right 해야 되네요. 그래서 go straight two blocks 이렇게 써야 돼요. Go straight two blocks. 아하, 이거 어디 있나? 몇 단원에 있나? 한번 찾아볼게요. 이거 몇 쪽을 보면은 너희들이 요거를 또 할 수 있는지. 이게 이제 10과에 있거든? 그래가지고 자습서 48쪽 아니면 48쪽보다 선생님이 봤을 때는 조금 더 도움이 되는 게 54쪽. 54쪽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거기 보세요. 그 다음에 go straight two blocks예요. Two block. 그 밑에 부분 보면 그런 내용 되게 많이 나오거든. 54쪽 밑에, 맨 밑에 쪽에 two blocks 이런 거, straight two blocks 이런 거 많이 나와요. 그 다음에 and turn right. 오른쪽으로 도세요. Right. 오른쪽. 그다음 당신의 또 오른편, 아, 왼쪽으로 돌. <gasps> 미안해, 미안해. 여기서 왼쪽. 왼쪽으로, 왼쪽, left 써야 되고요. It's on your right. 오른쪽을 여기다 써야 돼요. 큰일 날 뻔했다. 선생님이 다른 거 보고 있었나 봐. 그리고 요런 거는 넘어가고요. 11번 볼게요.
What do you want to be? 너 뭐 되고 싶니? I want to be a fashion designer. 패션 디자이너 되고 싶어. I like to design clothes. 옷 디자인하는 게 좋대요. 인수가 그랬어, 인수가. Wow, that's great. How about you, Nancy? 낸시야, 넌 어때? 그래서 낸시가 대답하는 거 볼게요. I want to be a photographer. I like to take pictures. 나 사진 작가 되고 싶어. 나 사진 찍는 거 좋아하거든. 그랬어요. 자, 그래서 여기 이거 채워야 되잖아요. 이거 자습서 찾고 있었어. 자습서 62쪽. 아니면 여기도 하나 더 알려줄게요. 62쪽은 좀 간단하게 나와 있고요. 이제 문장이 쫙 여러 가지가 거의 종합적으로 나오는 게 68쪽이에요. 자습서 68쪽. 거기도 많아요. 자, 그래서 wants to be a, 인수는 뭐가 되고 싶대요? To be a fashion designer가 되고 싶죠. 그 다음에 he likes to, 그는 뭐 좋아해요? Design clothes. 그 다음에 낸시는 want to be a photographer 쓰고 뭐 좋아하냐면 take pictures 이거 좋아한대요. 차례차례 요거를 한번 채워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거의 여러분들이 이제 채워야 돼요. 여러분들이 찾아서 채우면 되겠습니다. 답을 골랐었겠지? 자, 수고했어요. 안녕.